안녕하십니까. YG경제연구소장 차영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적립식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적립식 투자? 모르시는 분들은 대부분 없으실 거라고 미루어 짐작을 합니다. 적립식 투자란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있으신 것처럼 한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두 종목 이렇게 정해서 일정하게 나눠서 매수하는 것을 적립식 투자라고 하죠. 이미 많은 분들이 적립식 투자를 하고 계실 것으로 미루어 짐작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얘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적립식 투자에 대한 오해가 있는 부분들을 제가 좀 바로 잡아드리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가치 적립식이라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대부분의 투자들이 모르고 있는 훌륭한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적립식인데 가치를 적립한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이 대부분이실 겁니다. 따라서 오늘은 가치 적립식에 대해서도 알아보고요. 이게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작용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올해와 같이 주가가 대세 상승하기 힘든 장세에서 옆으로 횡보한다라든지 조금 하락할 경우에 그 빛이 더욱더 빛난다라고 할 수 있겠죠. 2022년에는 주가가 많이 하락했지만 2023년에는 많은 분들이 그래도 하반기엔 좀 반등하지 않겠어? 이 정도 바닥은 찍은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 효과가 더욱더 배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제가 실증적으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적립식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을 보면서 몇 가지 오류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립식 투자는 통상 매월 일정 금액을 정기적으로 투자하는 방식이죠. 보통 이제 월급이 들어오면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날짜를 정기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적립식 투자는 증권회사에 가서 적립식 투자를 하지만 내가 추가적으로 입금도 하겠다라고 하면 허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상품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모든 증권사에서 다 있어요. 그러니까 오로지 내가 급여이체가 되면 자동적으로 빠져나가는 방식의 계좌가 하나 있고, 또 다른 계좌는 내가 그냥 생각날 때마다 넣는 계좌, 이런 방식도 있고, 또 두 가지를 혼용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매달 월급에서 빠져나가지만 이번에 내가 보너스를 받았다. 그러면 특별히 10만 원 더 하겠다. 그러면 매달 나가는 거에다가 10만 원 더해서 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건 증권회사마다 약간의 디테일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두 가지를 다 혼용하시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증권회사랑 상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갑자기 훅 빠졌다. 그럼 난 좀 더 넣겠다. 이거 충분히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서 20일 날 10만 원씩 넣는데 이번 달엔 내가 50만 원 넣겠다. 추가 납부가 가능한 방식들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 거래증권사와 상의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적립식 투자는 최소 3년 이상 하셔야 됩니다. 적립식 투자를 1년 한다? 저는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왜 1년을 권하지 않고 최소 3년이라고 하냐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경기 사이클 때문입니다. 적립식 투자는 장점이 cost averaging 효과를 창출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표에서 보듯이 주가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여러분들이 꾸준히 매수하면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매수하고 매수하다 보면 이게 전반적으로 코스트가 낮아진다라는 cost averaging 효과가 창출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경기 사이클과 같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물론 경기 사이클을 타지 않는 종목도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이 적용이 된다라고 보는 거죠. 1년에 대세 상승기 때 투자하게 되는 거와 대세 하락기 투자하고 나서 성과를 논한다라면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단기 시점 투자이고 운에 가깝다라고 솔직히 표현드릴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주식을 샀는데 주가가 올라갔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건 실력이라기보다는 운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하지만 경기 사이클, 최소한 3년 동안 경기 사이클에 들어가면 어느 시점에 들어가든지 상승 기간에 들어가더라도 상승과 하락이 돼서 cost averaging 효과가 나타나고 하락기에 들어가도 하락과 상승이 나타나서 cost averaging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이렇게 반론하실 수 있습니다. 상승기에 들어가서 먹고 나온다? 그건 단타랑 뭐가 다르죠? 따라서 우리가 주가 움직임 미래를 예측하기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이 대세 상승기인지 대세 하락기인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느 시점, 이 시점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고 많은 투자자들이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적립식 투자의 장점은 시점을 따지는 게 아니잖아요. 시점을 따지지 않는 투자 방법에서 내가 들어가는 시점을 따진다? 그거는 논리적 오류 아니겠습니까? 어느 순간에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뭐 내일이라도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셔서 그냥 3년 내지 5년, 저는 5년 정도가 좋다라고 보고 이 사이클을 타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보는 것은 분산 적립식입니다. 이 부분도 많은 투자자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들인 것 같아요. 우리가 적립식 투자라고 한다라면 보통 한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정도를 한 종목에 투자한다라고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적립식도 분산이 가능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업종이 겹치면 안 된다라는 게 제 지론입니다. 뭐 IT 두 종목이라든지 뭐 2차전지 두 종목이라든지 이러면 굳이 적립식의 분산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많아야 5종목, 이 적립식 투자는 5종목이 넘으면 관리가 어렵습니다. 저는 2개 내지 3개 종목을 추천하는데요. 이때 다른 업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그래도 효율적이지 않겠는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적립식 투자, 뭐 분산 적립식이던 앞서 살펴봤던 적립식이던 그 효과를 본다라면 최소 3년 동안 투자할 업종과 종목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를 무조건 나는 10년 투자할 거야. 뭐 그거 제가 뭐라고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10년 뒤에 삼성전자가 지금과 같은 위치에 있을까라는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죠.
제가 이 이야기를 2020년, 2021년 꾸준히 해왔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잘해온 건 사실이지만 앞으로 30년 뒤에 지금의 삼성전자 위상이 있을까? 제가 2020년, 21년 이 얘기했을 때는 엄청나게 욕을 얻어먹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 이야기가 약간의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정도 인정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삼성전자의 위상을 보니까 결국 파운드리 시장에서 TSMC와 경쟁을 해야 되는데 물론 당연히 이겨야 되겠죠. 이기고 정말 30년 뒤에도 최고의 주식이 돼야 되겠죠. 하지만 일단 과연 그럴까? 내가 무엇을 판단해야 되지? 라는 것을 한번 고민하게 되는 거가 사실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여러분들이 적립식 투자를 하게 된다라면 최소한 3년 내지 5년 동안 상승할 종목을 찾게 된다라는 거죠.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가치 투자가 아니면 목적 달성이 안 된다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자꾸 단기간에 시세를 내려고 그러고 단타를 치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이 더욱더 생기게 된다라면 오히려 주식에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약간 느긋합니다. 장기적으로 투자하려는 마음이 있죠. 하지만 손실을 보다 보면 자꾸 쫓기게 돼요. 손실을 만회하고 싶고 단기간에 수익을 내고 싶고 매일 오르는 종목이 있고 테마 종목이 있다 보니 누군가는 거기서 이익을 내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자꾸 생각이 들게 되면 쫓기게 되는 거죠. 소위 포모증후군에 빠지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상황에 있다면 저는 별도의 계좌로 적립식 투자를 단돈 10만 원이라도 투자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거는 기존 계좌와 섞이면 안 됩니다. 기존 계좌에 섞지 말고 여러분들이 거래하시는 증권사의 계좌 100개, 200개도 다 개설 가능합니다. 은행처럼 계좌 개설하는데 까다롭지 않고요. HTS상에서 계좌 개설 가능합니다. 따라서 적립식 투자를 차라리 5년 내지 10년 동안 해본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고민이 깊어집니다. 자, 3년 뒤에까지 이 종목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 3년 뒤에 이 종목이 올라갈까? 5년, 10년 뒤로 가면 더 되죠. 10년 내 적립식 투자를 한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갑자기 일이 생겨서 5년 만에 그만둔다. 그렇게 크게 손해보는 거 없습니다. 은행처럼 우리가 1년 만기했다가 6개월 때 찾으면 이자 다 날아가는 거 아닙니다. 몇 개월 정도만 손해보면 됩니다. 따라서 길게 잡아보시면서 제 인사이트는 그거예요. 우리가 3년, 5년 잡으시는 게 적절하지만 10년 정도 잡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처음에 이 개념을 접했을 때 굉장히 쇼킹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야, 10년 뒤에 살아남을 주식이 있을까? 뭘 사야 되지? 제가 그때부터 투자 방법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된다면 지금 시장에 인기 있는 종목을 피하게 됩니다. 지금 시장에 인기 있는 종목은 뭐죠? reopening 관련주들, 2차전지, 이게 지금 10년 뒤에도 있을까? 이런 고민이 드는 거죠. 따라서 주식 투자의 새로운 접근 방식을 이뤄내게 될 수 있다라는 게 제 지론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그러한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적립식 투자 방법입니다. 이거는 주가 상승이나 하락과 상관없이 무조건 시작했으면 넣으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주가가 하락하다 보면 투자를 멈추는 경우가 있어요. 참 안타깝죠? 계속 빠지는데 주식 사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종목이 진짜 문제가 생겨가지고 내가 더 이상 사면 안 된다 이런 결론이 내렸으면 그때 멈추셔야죠. 하지만 그렇지 않고 내가 보는 관점에서 다소 어긋났다라든지 아니면 경기가 나쁘다라든지 이럴 때는 그냥 눈 감고 사셔야 됩니다. 눈 감고 사시다 보면 결국 언젠가 주가는 턴할 것이고 cost averaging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빠질 때 멈추고 올라갈 때만 사면 계속해서 고가의 주식을 사게 되고 cost averaging 효과는 사라지게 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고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치적립식이라는 개념입니다. 가치적립식이라는 개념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잘 한번 보시죠. 적립식 방법, 지금까지 우리가 설명한 방법은 이제 금액이었죠. 매달 10만원, 20만원, 30만원이었죠. 하지만 가치에 방점을 두는 방식입니다. 이게 뭐냐면 표를 한번 보시죠. 여기서 10주를 10만원이라고 생각해 보시죠. 10만원. 주가입니다. 주가. 그러면 첫 번째 달에 10만원치 샀고 두 번째 달에 10만원치 사야 되는데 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6만원치밖에 주가를 안 사고 여기서 10만원치 사고 여기서 20만원치 주가를 산다라는 거죠. 결국 5개월이 지나면 우리가 50만원의 가치를 갖는데 내가 투입한 금액은 얼마죠? 46만원밖에 투입을 안 했다라는 개념이죠. 여기서의 장점은 주가가 상승할 때는 조그만 금액을 산다라든지 여기서 더 급하게 상승하면 이 금액을 매도하게 되고요. 주가가 하락할 때는 좀 많이 삽니다. 이런 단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한번 시계열로 한번 살펴보죠. 자, 이렇습니다. 우리가 목표 가치를 100만 원씩 모아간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가치입니다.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주식의 평가 가치입니다. 100만 원씩 더해간다라는 개념이죠. 내가 100만 원씩 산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100만 원씩 가치를 더해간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달에 100만 원의 가치가 10개월이 지나면 1000만 원의 가치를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가는 이렇게 제가 임의대로 선정한 겁니다. 10,000원, 90,000원, 11,000원, 10,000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면 내 투입 금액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보죠. 자, 처음에는 내가 100만 원치 가치니까 10,000원이니까 100주를 사게 됩니다. 그 다음에 9,000원이 되면 오히려 투입 금액이 더 많아집니다. 110만 원 투입해서 122주를 사서 222주가 되는 거죠. 그래야 200만 원의 가치가 되는 거죠. 근데 갑자기 주가가 올랐어요. 그러면 이번엔 내가 50만 원어치만 주식을 사면 됩니다. 그러면 273주에서 내 가치는 300만 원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다가 갑자기 주가가 빠졌어요. 빠지게 되면 투입 금액이 급격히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투입하지 않은 금액은 한쪽에 모아두셔야지 가치적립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치적립식은 극단적으로 100만 원에서 6만 원까지 투자하지만 여기서 6만 원 투자하니까 아, 돈 벌었다, 돈 뭐 쓰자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 6만 원, 90만 원 모아두어야 되는 거예요. 따로 모아두고 그때는 CMA 놔두면 이자가 붙죠. 여기서는 그 이자를 간편하게 빼버렸습니다. 그 이자 수익까지 노릴 수도 있는 거죠. 여기서 그 모아뒀던 돈을 가지고 300만 원 투자하는 거예요.
그게 가능해지죠. 반면에 갑자기 주가가 20% 올랐어, 한 달 사이에. 그러면 오히려 매도를 하게 되고 60만 원을 챙기게 되는 겁니다. 오히려 매도를 해서 60만 원을 챙기는 거죠. 왜냐하면 내 가치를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자, 10개월이 지난 뒤에 현황입니다. 나의 가치는 1000만 원에 맞춰져 있습니다. 현재 내 주식수는 909주고요. 현재 주가가 11,000원이기 때문에 나의 가치 1000만 원 맞춰 있죠. 하지만 투입 금액은 얼마죠? 930만 원 투입했습니다. 930만 원 투입하고 1000만 원에 값어치면 약 70만 원의 이익이 발생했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가치 적립식의 장점입니다. 자, 가만히 보시면 이때 투입 금액이 작아지지만 모아둬야 된다라는 개념, 이때 투입 금액이 늘어나게 되고 이때는 매도를 통해서 이익을 챙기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효과냐면 급격한 변동, 여기서 주가가 훅 빠졌을 때는 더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나의 평균 단가를 확 낮추고, 주가가 갑자기 급등해버리면 일단 이익을 한번 실현하는 겁니다. 주식이라는 게 갑자기 뭐 이 종목이 뭐 테마에 휩싸일 수도 있고, 뭐 갑자기 무슨 뭐 정부 정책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갔다가 또 그것은 또 곧바로 떨어지잖아요. 근데 그런 시점에 일단 이익을 한번 챙기자라는 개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재밌는 개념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이것을 실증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2022년 삼성전자와 여기는 첨보로 되어 있습니다만 에코프로 BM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수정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 정확한 지금 주식의 데이터라기보다는 개념을 여러분들과 나눈다라는 생각에서 굳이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이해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는 가치 적립식이고요. 하단에는 정액 적립식입니다. 이 두 가지 사항을 한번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다가 53,000원 바닥을 찍고 상승했다 다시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였었죠. 이때 가치 적립식과 정액 적립식의 차이점입니다. 정액 적립식은 주가 상관없이 매달 100만 원씩 투자해서 1200만 원을 투자한 거예요. 1200만 원을 투자한 것이고, 여기서는 1200만 원의 가치에 중점을 두고 계속해서 금액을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까 늘어나다가 주가가 잠깐 반등했을 때 줄어들고 주가가 하락해서 올라올 때 오히려 매도했다가 주가가 급락하니까 더 많이 산 겁니다. 금액적으로 보면 가치 적립식 금액이 더 많습니다. 1300만 원 투자해서 1200만 원 가치니까 아직까지는 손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정액 적립식은 그냥 1200만 원을 투자를 한 겁니다. 120만 원 정도를 가치 적립식이 더 투자를 했네요. 근데 결과를 놓고 본다라면 여기 주식수는 217주고 여기는 192주입니다. 25주 차이가 나죠. 투자한 금액은 120만 원인데 이것을 12월 말 종가로 따지면 23주 차이가 나야 됩니다. 하지만 가치 적립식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두 주가 더 플러스 됐다라는 거죠. 자, 삼성전자의 주가 움직임 2023년에 지금과 같은 형태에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만약 주가가 53,000원이 바닥이었고 올라간다라면 많은 보유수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치 적립식이 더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죠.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가 올라가다가 오히려 12만 6천을 찍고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단계예요. 삼성전자는 주가가 떨어지다가 올라온 거고 에코프로비엠은 주가가 올라가다 떨어지는 그런 개념이죠. 결국 봤을 때 가치투자는 1260만 원을 투자했고 정액적립식은 1200만 원을 투자한 겁니다. 60만 원을 더 투자한 겁니다. 60만 원을 더 투자했는데 92,100원의 종가를 따지면 7주를 더 투자했어야 되지만 무려 15주에 더 상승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가치적립식 같은 경우 2022년에 정액적립식을 이겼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3년 내지 5년 정도 투자하시라는 거예요. 벌써 금액적으로 봤으면 많은 금액이 투자되었다고 하지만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이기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되나요? 저는 이겼다라고 판단됩니다. 오히려 주식수가 더 늘어났기 때문에. 주가는 언제든지 올라갈 거고요. 주가가 올라갈 때 주식수가 많은 게 훨씬 더 좋지 않습니까? 그런 효과를 가치적립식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고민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어디서 얻었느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이클 에들슨이 쓴 안전한 투자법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오로지 적립식 투자만 다룬 책입니다. 안타깝게도 제가 지금 오늘 예스24를 들어가 보니까 절판이 됐어요. 절판이 된 책인데 중고서적이 원래 가격이 현재 2배 형성이 돼 있고요. 보통 중고 가격이 원래 가격보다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보통 절판된 책 같은 경우 중고 가격이 굉장히 낮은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절판된 책이 원래 가격보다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가치를 인정받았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여기에서 보면 value averaging 전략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가치 적립식입니다. Cost averaging 전략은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일반적인 적립식 투자입니다. 여기서도 보면 단기 효과 계산과 5년 단위 비교가 나오죠. 그래서 cost averaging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분석해냈고요. Value averaging 전략, VA 전략에 대해서 이런 것들도 분석을 해놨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옆에 두고 볼 책은 아니에요. 보통 우리가 책은 여러 가지로 나누잖아요. 많은 인사이트를 갖고 있는 것 중에 우리가 계속해서 잊어버리지 않게 봐야 되는 책들은 분명히 사셔야 되고 중고 서적이라도 어떻게든지 구해가지고 여러분들 책상에 놔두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이거는 개념을 익히는 거고 그 개념을 익힌 다음에는 별로 그렇게 효용성은 좀 떨어지죠. 따라서 뒤져보시면 도서관에 잔뜩 있습니다. 이 에들슨의 안전한 투자법. 제가 알기로는 정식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분석한 책은 우리나라에서 번역된 책과 국내 나온 서적 중에 유일무이합니다. 우리나라 분들이 쓰신 적립식 투자법은 한 파트 정도죠. 하지만 이건 책 한 권을 할애합니다.
뭐 전 세계로 따지면 많겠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번역된 책을 본다라면 이 책이 유일무이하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요즘 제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책을 탐독하신다라면 보지 않는 수많은 투자자들 대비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률은 훨씬 더 올라가고 안전하게 내 자산 가치를 유지하는 좋은 방법을 습득하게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적립식 투자 흔한 개념이고 쉽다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적립식 투자는 길게 잡아야 되고 꾸준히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걸 이겨내시고 나면 분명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치 적립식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한번 깊게 고민해 보시고, 만약에 내가 가치 적립식을 한다라고 한다라면 기존의 적립식 계좌 말고 저는 계좌를 또 하나 트셨으면 좋겠어요. 일반 주식 계좌, 적립식 투자, 가치 적립식 투자 이렇게 계좌를 운용하신다라면 나름대로 중요한 인사이트를 얻지 않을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라면 적립식 투자를 어떻게 매도해야 되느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까지 나가기에는 너무 많은 내용들이 포함이 돼서 일단 적립식 투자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드렸고요. 적립식 투자도 마냥 하는 게 아니라 매도하는 또 기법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같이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